지금부터 코인과 퓨처스 단타를 처음 잡는 분도 한 번에 이해하도록 핵심만 뽑아 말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용어로 겁주지 않고 실제 화면을 떠올리게 설명해서 바로 따라하게 만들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져가실 건 5가지입니다. 초보 따라하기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중학생 단타 구조, 수수료 최대 할인, AI 단타, 그리고 무입금 100달러 이벤트로 시작하는 법입니다. 첫 번째는 초보도 거래할 수 있게 쉽게 코인 거래 따라 하는 법입니다. 가입하고 돈을 넣고 종목을 고르고 주문을 넣고 정리하는 흐름을 하나의 동선처럼 잡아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슨 버튼을 누르느냐보다 왜 그 버튼을 누르느냐입니다. 시장가와 지정가 차이, 손절과 익절을 어디에 두는지, 레버리지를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까지 실전 기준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됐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법입니다. 자극적인 숫자만 따라하면 망하고 그 안에 반복 패턴을 이해하면 배울 게 남습니다. 그 방법의 핵심은 한 방에 올인하는 게 아니라 짧은 구간을 여러 번 치고 빠지며 확률을 쌓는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작은 손실은 빨리 끊고 흐름이 맞을 때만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 감각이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코인 거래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수익은 애써 만들었는데 수수료가 구멍처럼 새면 장부가 계속 마이너스 쪽으로 기웁니다. 그래서 수수료 할인은 옵션이 아니라 생존 장치에 가깝습니다. referral이나 수수료 혜택 적용, 이벤트 적용 같은 방식으로 같은 매매를 해도 빠져나가는 비용을 최대한 줄이는 흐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 하루 50만 원씩 매일 수익 보는 단타 방법입니다. AI는 예언자가 아니라 내 눈과 손을 더 빠르게 정리해주는 조수처럼 쓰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면 뉴스 흐름을 짧게 요약해주고 차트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말로 정리해주고 내가 만든 규칙을 체크리스트로 만들어 흔들림을 줄여줍니다. 이 방식으로 단타 루틴을 단단하게 만드는 그림입니다. 다섯 번째는 첫 거래 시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코인 거래하는 방법입니다. 내 돈이 안 들어가면 마음이 덜 흔들리고 연습량을 갑자기 늘리기가 쉬워집니다. 이벤트로 받은 100달러는 돈이면서 동시에 연습 티켓입니다. 작은 포지션으로 진입과 청산을 반복해보고 레버리지를 적용했을 때 손익이 어떻게 커지는지 감각을 몸으로 익히게 됩니다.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고 나서 헤매지 않도록 바로 눌러볼 수 있게 모아둔 곳이 고정 댓글입니다.
처음 가입 이벤트로 받은 100달러로 10억을 만들 수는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대신 내 돈 입금 없이 코인 거래를 공부해 볼 수 있고 레버리지를 이용해 성공하면 몇백만 원을 만들 수도 있어 경험 가치가 큽니다. 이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아주 직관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결국 투자란 같은 돈을 어디에 태웠을 때 시간이 얼마나 키워줬는지 보는 비교표이고 비교표가 방향을 잡아줍니다. 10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결과가 어떻게 갈렸는지 숫자로 보겠습니다. 같은 출발선이었는데 도착지는 전혀 다릅니다. 코스피 지수가 10년 전에 비해 약 2.66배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1,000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넣었다면 약 2,660만 원 정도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으로 금을 샀다면 약 233.5g을 보유했을 겁니다. 2026년 기준으로 그 가치를 잡아보면 약 5,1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서울 아파트 가치를 보유했다고 치면 2026년에는 약 2,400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도 올랐지만 그래프가 생각보다 완만합니다. 반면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2026년에는 약 26억 원 이상이 되는 막대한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한 줄만으로도 코인이 왜 화제가 되는지 설명이 됩니다. 이 비교를 보면 코인 투자를 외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적어도 코인은 위험하다 한마디로 끝낼 게 아니라 왜 수익률이 이렇게 갈렸는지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생깁니다. 게다가 코인 투자는 코인이 오를 때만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를 때는 롱에 베팅해 수익을 노리고 내릴 때는 숏에 베팅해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니 투자처로는 제일 좋은 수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같은 수익이라도 손에 남는 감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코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없지만 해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라는 기능이 있어서 같은 돈으로 더 큰 규모의 포지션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으로 레버리지를 10배 쓰면 5천만 원의 투자금을 운용하는 것처럼 움직일 수 있습니다. 30억 이상의 자금이면 굳이 필요 없겠지만 소액은 레버리지 없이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거래소 선택이 잘못되면 실력보다 시스템에 먼저 발목이 잡힙니다. 현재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감정이 아니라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알면 선택이 빨라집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뒀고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50만 원이 5천만 원처럼 움직이니 사람들이 해외로 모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 수수료가 훨씬 저렴해서 단타를 자주 할수록 비용 차이가 체감으로 크게 나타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같은 수익이라도 최종 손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영상만 보고 끝내지 말고 고정 댓글에서 연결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제 대형 거래소들의 수수료를 계산으로 체감시켜 보겠습니다. 대형 거래소의 거래 수수료가 0.055%라고 가정하면 숫자는 바로 체온처럼 느껴집니다. 1,000만 원으로 단타를 치고 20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가정하면 1회 거래 수수료가 22만 원입니다. 단타는 횟수가 많아지니 한 번에 22만 원이 금방 눈덩이가 됩니다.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수수료가 220만 원입니다. 잘 맞춰도 수수료가 발목을 잡아 결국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쓰는 게 실력만큼 중요합니다. 같은 매매를 해도 수수료가 낮으면 생존 시간이 늘고 그만큼 실력이 붙을 기회가 생깁니다. 여기서는 4개의 대형 거래소와 A 거래소를 5 기준으로 비교합니다. 수수료, 거래의 간편함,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원화로 바로 입금 가능 여부, 이 5가지로 판단하면 헷갈림이 줄어듭니다. 거래 수수료부터 보면 A 거래소는 0.01%, 바이비트는 0.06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단타는 누적 게임이라 작은 차이가 큰 차이가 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날 같은 횟수로 돌렸을 때 0.01%와 0.055%는 한 번이 아니라 매일의 격차로 쌓입니다. 결국 돈이 남느냐 사라지느냐가 수수료에서 갈릴 때가 많습니다. 한국어 지원은 A 거래소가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한국어 상담이 어렵다고 알려져 있어 답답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초보일수록 작은 오류에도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그때 바로 한국어로 상황을 설명하고 해결할 수 있으면 멘탈이 버텨주고 매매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레버리지는 A 거래소가 200배, 바이비트는 100배, 비트겟은 125배, 바이낸스는 125배입니다. 배수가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선택지가 넓어서 전략 설계가 쉬워집니다.
같은 50만 원이라도 어떤 날은 낮은 배수로 안정적으로, 어떤 날은 기회 구간에서 배수를 올려 공격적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지면 매매가 더 입체적으로 바뀝니다. 원화 입출금은 A 거래소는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불가능합니다. 한국 돈으로 바로 들어가고 바로 나올 수 있으면 속도와 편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런 차이는 단순 편리함을 넘어서 타이밍에도 영향을 줍니다. 급하게 대응해야 할 때 절차가 길어지면 좋은 자리도 눈앞에서 지나가 버릴 수 있습니다. A 거래소가 어디인지 그리고 가입 이벤트 100달러까지 연결되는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영상에서 길게 나열하기보다 고정 댓글에 한 번에 모아두는 게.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타이밍이 맞으면 날개가 달리고 타이밍이 틀리면 땅을 치게 됩니다. 롱 포지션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해 매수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것이고 상승 흐름의 뒤에 몸을 싣는 선택입니다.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할 때 진입합니다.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방식이고 하락 흐름에서 수익을 노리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롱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가 유리합니다. 여러 차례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지면 시장이 위로 가려는 의지가 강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런 신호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되며 롱 진입 근거로 자주 활용됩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는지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함께 늘면 그 상승이 더 강력해질 가능성을 의미할 수 있어 롱 진입에 힘을 실어줍니다. 뉴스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비트코인 ETF 승인 같은 긍정 재료가 나오면 롱 쪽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숏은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잡힐 때가 유리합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나타나면 숏 포지션이 편해질 수 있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 신호는 하락 신호로 해석될 수 있어 숏 진입을 고민하는 기준이 됩니다. 또 하나는 거래량의 힘 빠짐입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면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고, 이런 경우 가격이 곧 하락할 가능성이 커져 숏 쪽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을 밀어붙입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이슈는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어 숏 포지션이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조지표를 함께 쓰면 판단이 더 또렷해집니다. RSI, MACD, 볼린저 밴드는 시장의 과열과 힘 빠짐, 변동성과 트렌드를 읽는 데 도움을 줍니다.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숫자 하나가 아니라 흐름과 같이 보시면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MACD나 볼린저 밴드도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시장의 방향과 변동성의 폭을 함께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이 추세 구간인지 흔들림 구간인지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들어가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셔야 합니다. 고정 댓글에 수수료 할인과 100달러 링크도 꼭 확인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